녹화를 그럼 일단 바로 하자.
지금 하고 있는 거야?
아니 이게 야 기본적인 대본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 그래서 오늘 이야기해야 되는 게 저번에 저희가 나는 가수다를 패러디한 나는 가수다를 패러디한 나락가수다 이거 하기로 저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,
야, 아니 패러디를 몇 개를 한 거야 씨.
그래서 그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안 하고 있었던 이유가 구멍님이 난 진짜 안 된다 이래가 지금까지 좀 밀어놓긴 했었거든.
난 지금도 안 되는데?
네. 아니 그러니까 본인 노래를 본인이 안 부른다니까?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 보류를 하고 있다가 이젠 정말 써야겠다, 영상거리가 없다 싶어가지고 예 한번 이렇게 끌어나왔습니다.
존나 영상 찍을 거 없어가지고 그냥 불러놓고 <laughs> 노래 시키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?
다들 기대를 좀 많이 했었어요. 저희가 생각보다 노래를 했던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를 서로 버전으로 좀 바꿔 부르는 거.
내가 들어야 될 그 노래가 너무 싫은데?
아 그냥 귀를 막아!
그래도 싫은데?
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본인이 일단 좀 선호한다, 본인은 이 사람 노래는 좀 선호한다 하는 거. 빨리 선택하지 않으면은 마지막 남은 사람은 애디 거 가져가는 거야.
솔랭의 제왕 에디 무관견 젠첩들 때려잡는 애기
아, 왜 내게 폭탄인데? <laughs>
몰라서 묻냐?
장군님 만세.
아니 근데 구멍님 연다 애디는 좀 사정이 나은 게 정령님이랑 정상이는 후신도금이라 가지고 이게 선택권이 없어요. 남은 거 그냥 가져가면 그냥 사실상 애디 거를 둘 중 하나 가져간다.
어, 뭐 남았는지 한번 봐봐.
원정상이랑 애디 거 남았거든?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정상이는 원정상 걸 부를 수가 없으니까 정상이가 애디 걸 불러야 돼.
나 그냥 애디 거 불러야 되는 거잖아 씨발.
솔랭의 제왕 에디 무관견
그치?
아, 이거 진짜 좋은 노래인데요.
젠첩들 때려잡는 애기 장군님 만세.
단어 하나하나 틀리지 않고 똑바로 정확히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여기도 좀 상황이 나을 수가 있는 게 헤가는 녹화할 때 아까 본인은 은퇴해서 안 한다 이랬다가 헤가 이름만 안 쓰면 할 수 있다 뭐 이러더라고. 근데 이미 인원수 체크가 끝나가지고 난 거 부를 게 없걸랑. 그래서 거기는 그 헤가 아님이 그 헤가 거를 불러야 된다? 그래서 이번에 헤가 아님님께서는 헤가의 노래를 부르기로 했는데 소감이
녹화 끝났으니까 나 빼고 하시라고요!
이게 그래서 누가 누구 거 할지는 대충 정해졌는데 어떤 노래를 해야 하나 이것도 좀 정해야 되긴 하거든. 각자 노래한 게 좀 뭐뭐 있었나? 나는 류으미 찬가 그거랑 이제 고니치와 그거랑 삼 년째의 바람.
너 것도 부르고 싶진 않아.
그 노래 또 기억나는 게 그 정령님 거는 정령님의 그 여수밤바다라던가 아니면 뭐 대박데이커 이런
어.
아.
것들.
브레이커는 지금 부르면은
브레이커는 빼라. 그거 잘못하면은 고소당한다 진짜로.
구멍님 뭐 있나? 그 전 여친이랑 불렀던 거 하나 있잖아.
난 그런 기억이 없는데, 전 여친이 없는데, 난 여친이 없었어. 평생 모쏠이었는데.
아, 예.
그냥 나는 부른 노래가 없어. 검색해봐.
저기 예 남아있네요. 불법 버전으로 사운드 클라우드에 있는데 Stronger than You 있는데.
미친놈들 아니야? 그거 누가 거기다 올려놨어.
존재하지 않는 기억.
야!
<laughs>
이거 어차피 섭외하는 건 자유거든. 누가 불러서 알지? 구멍님 전 여친을 섭외를 해가지고 같이 듀엣으로 부르면은
잠깐만, 구멍이 전 여친분하고?
야,
오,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.
차라리 솔랭의 제왕 에디가 낫다.
아, 심장 쫄리는데. 그 원정상님 그 유튜브에 보면은 그러면은 저 노래를 부르신 게 있는 건가요?
네, 정상이 거 노래를 몇 개 찾아봤는데 멀쩡한 게 없어요. 아니면은 노래가 꼭 가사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서 정상이가 오르골 리액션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이 악기가 되는 게 있어요.
음. 아니 이게 뭐 하시는 거야 이거?
아,
원정상님 새로 뭔가 저기 가요를 하나 불러서 업로드 빨리 해주시면 안 되나요?
아니 저거 하자니까 저거 오르골 띠리리리리리리리 이거 하자니까.
제가 부를 수 있게?
저게 저 제일 쉽지 않아요, 올골이?
아이씨. 오르골 저거는 노래가 아니라 리액션이잖아.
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아닌 게 그 존 케이지의 사 분 삼십삼 초라고 모든 소음이 음악이다 뭐 이런 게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의자 부서지는 <laughs> 소리도 이제 음악이 될 수가 있는 거지. 그럼 뭐 대충 예 정해지긴 했는데 그냥 뭐 요 표대로 그대로 바로 진행을 해가지고 각자 유튜브에다 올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?
갑자기 원정상 유튜브에 솔랭의 제왕 애디 올라오는 것도 이상하잖아, 씨발. <laughs>
<laughs>
그럼 나중에 모여가지고 한 번 더 합시다 이거를. 예.
아우 지긋지긋해 죽겠어.
그러면은 예 정령님이 그 사이에 의자를 하나 <laughs> 사셔야겠네.